내 사랑하는 자녀야, 기적은 언제나 나눔에서 시작된다. 많이 가진 사람의 풍족함이 아니라 작은 마음의 진심에서 피어난다. 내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을 때도 그랬다. 그건 풍족한 이의 재물이 아니라 한 아이의 작은 도시락에서 시작된 일이었다. 그 손길 하나가 수많은 사람을 먹이고 살린 것이다. 자녀야, 너의 작은 선행을 과소평가하지 말아라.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 속에 흘려보내는 사랑의 시작이다. 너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을 살리고 너의 조용한 기도가 누군가의 길을 연다. 너는 단지 마음을 썼을 뿐이지만 그 마음을 통해 나는 기적을 만든다. 사람은 결과를 보아야 믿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다. 진심으로 사랑하려는 마음, 누군가를 돕고자 하는 그 작은 움직임, 그 순간 이미 기적은 시작된다. 내가 일하는 방식은 늘 그렇다. 조용하고 작지만 결코 헛되지 않다. 자녀야, 내가 준 것이 적다고 생각하느냐? 그러나 나의 손에 들어온 순간 그건 무한히 커진다. 사람의 한계는 거기까지지만 하나님의 손은 거기서부터 시작된다. 그래서 나눔은 잃는 게 아니라 기적을 여는 열쇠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자녀야, 너의 마음이 따뜻한 이유는 그 안에 내가 있기 때문이다. 내가 베푸는 사랑이 작게 보일지라도 나는 그 사랑을 들어 세상을 살린다. 오늘도 기억하라. 기적은 멀리 있지 않다. 그건 네가 내민 손끝에서 시작된다.